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애인 뉴스 담다의 아나운서 권혜연입니다. 매년 사월 이십일은 장애인의 날입니다. 이 날은 단순한 기념일이 아니라 장애를 가진 이웃들이 한 사람의 시민으로, 전문가로, 사회의 일원으로 살아가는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오늘 저희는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기관을 운영하는 강사이자 연구자, 그리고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이진영 선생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의 삶 속에는 장애라는 단어를 넘어서는 노력, 그리고 실천이 녹아 있는데요. 인터뷰를 통해 우리는 장애를 특별함이나 어려움이 아닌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시선에 한 걸음 더 다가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먼저 간단히 자기소개와 현재 하고 계신 활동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연구하는 장애인식개선 교육 전문 강사 이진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어, 저도 보시는 것처럼 어, 선천성 중증의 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일반적인 휠체어를 탈 수 없을 만큼 아주 특별한 휠체어를 탈 정도로 중증의 장애를 가지고 평생을 살아왔는데요. 어, 연구활동을 하고 장애인복지 분야의 어, 연구와 교수가 되겠다는 꿈을 가졌지만 조금 더 어, 빠르게 우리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던 중에 어, 비장애인과 장애인의 중간다리 역할을 내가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장애인식개선 교육 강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어, 강의를 좀 많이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강의를 할 때 가장 신경 쓰는 포인트가 있으실까요? 혹시 그 웃음 코드도 같이 연구하시나요?
<laughs> 웃음 코드 강사 활동 초반에는 저도 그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연구를 하던 사람이라 그런지 좀 웃음 코드는 <laughs> 좀 거리가 먼 것 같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좀 슬럼프에 빠진 적도 있었고 했는데, 어, 긴 고민 끝에 그리고 주변 분들께 좀 자문도 구하고 조언을 구한 끝에 내린 결론은 어, 제가 할 수 있는 어, 왜 강사를 시작하려고 했는가, 초심을 잃지 않고 진정성 있는 강의를 한다고 하면 어, 그게 가장 효과적인 교육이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어, 꾸준히 강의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사실 교육을 통해서 가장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사실 장애와 비장애를 우리 사회가, 어, 편의상 구분을 하고는 있지만 사실 장애의 문제가, 어, 보통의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 결국은 사람의 문제이고 여성의 문제, 아동의 문제, 노인의 문제와도 결국은 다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사실은 장애와 비장애의 문제는, 어, 나와 다르게 살아가는 사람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에 조금 더 초점을 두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어, 나와 다른 사람을 타인을 이해하는 방법, 다양성을 존중하는 방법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음, 지금 강의 활동뿐만 아니라 교육 강사로 활동도 하시지만 교육센터도 직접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네.
이 센터를 시작하게 된 계기나 특별한 이야기가 있을까요?
어, 조금 전에 질문 주셨던 것처럼 주변에서, 어, 제가 이제 바-, 방송 출연도 하고, 어, 바-, 교육도 많이 진행을 하다 보니까 처음 자격증을 취득을 하셔서 강사 활동을 시작하는 초보 강사님들이 어떻게 강의를 잘할 수 있는지 꿀팁이라든지 노하우라든지, 어, 강의 교환은 어떻게 짜야 되는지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 강사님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이미 그냥 단순히 법정 의무 교육, 인식개선 교육, 강사 파견 사업을 하는 기관들은 너무나 많은데요. 어, 제 경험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강사님들께, 어, 강의의 노하우나 그런 꿀팁을 전수해드릴 수 있는 강의 스킬과 역량 강화를, 어, 해드릴 수 있는 그런 교육, 교, 강사님들을 위한 교육기관이 있으면 훨씬 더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교육센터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어, 너무 좋은데요? 왜냐하면 장애인 당사자분들이 아, 나도 나의 장애를 같이 공유하면서 이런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 강의를 하고 싶어요 라고 하는 분들이 꽤 많으시잖아요.
네.
근데 사실 첫 발걸음이 되게 힘든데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도와줄 수 있는 교육센터를 운영한다고 하니까 정말 진심으로 응원하게 되네요. 음, 세상을 바꾸는 시간, 뭐 케이비에스 사랑의 가족, 아름다운 사람들 등 방송 출연도 굉장히 많이 하셨잖아요. 방송 출연 후에 주변에서 반응이 좀 달라진 게 있나요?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이제 연예인 아니야? 막 이렇게 놀리실 것, 놀리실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어떠세요?
어, 네, 맞아요. 그, 이제 동료 강사님들이나 좀 후배 강사님들은 굉장히 좀 강사계에서 뭐랄까 셀럽을 바라보는 듯한 <laughs> 느낌으로 되게 연예인을 보는 것 같이, 이제 저도 저는 잘 모르는데 이분들은 매스컴을 통해서 저를 접하셨기 때문에 어, 저 강사님하고 너무 반갑게 인사를 하시는 경우들을 많이 접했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어, 이 방송, 특히 이제 세상을 바꾸는 시간 십오 분을 보시고는 강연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이 프로그램을 보고 실제로 강의 요청을 주시는 경-, 사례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어, 좀 실질적으로 피부로 방송 출연의 어떤 수혜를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
어, <laughs> 그렇군요. 어, 미디어를 이렇게 통해서 장애인 인식 개선을 한다는 점에서 어떤 가능성을 좀 보셨는지 궁금해요.
어, 저는 실제 강의할 때 제 도입에서 제 소개를 할 때도 제가 방송 출연했던 경험, 그 프로그램들의, 어, 이름이나 또 제가 실제 집필했던 저서의 책 이름이나 이런 것들을 다 소개를 해요. 그러면서 제가 덧붙이는 말이, 어, 제 자랑을 단순히 하기 위해서 소개를 한다라기보다는 실제 대면 교육을 통해서 제가 비장애인 분들이나 교육에 참여하시는 분들을 만날 횟수는 제가 몸이 하나인지라 한계가 있잖아요. 그런데 방송 매스컴이나 책을 통해서 인식개선 활동을 하는 건 불특정 다수가 볼 수 있는 콘텐츠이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될 수 있고, 그만큼, 어, 미디어가 가지는 또 하나의 파급 효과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다양성 공감 교육센터도 운영하시고, 책도 쓰시고, 방송 출연도 하시고, 강의 활동도 또 열심히 <laughs> 하시는데, 어, 저 같으면은 막 번아웃이 와서 이렇게 좀 주저앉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활동을 계속해서 지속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무엇일까요?
음, 아무래도, 어, 제가 장애인 당사자이기 때문에 실생활에서 마주하게 되는 장애를 보는 좀 부정적인 시각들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어떤, 어, 뉴스를 통해서 우리가 장애 관련된 이슈, 어, 인권이나 차, 인권 침해나 차별 관련된 뉴스 보도에 달리는 댓글들, 이런 것들을 보면, 아, 내가 저도 열이 받아요. <laughs> 사람인지라.
음.
그런데 그런 안 좋은 부정적인 댓글들을 마주할 때, 아, 그냥 단순히 감정적으로 소모되기보다는, 아, 내가 해야 될 일이 훨씬 더 아직도 많구나라는 거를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고 기억을 되뇌이면서, 어, 좀 힘을 내고 <laughs> 다시 일어서게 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렇군요. 어, 장애인 인식 개선을 위해 사람들이 좀 가져야 할 마음가짐이 있다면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우리가 장애 문제, 뭐 인권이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좀 무거운 주제처럼 느껴질 수 있는데, 우리가 그냥 다 똑같은 사람이다. 단지 나와 좀 다르게 삶을 살아가고 다르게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서 존중을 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장애인이라고 해서 특별히 대우를 하거나 존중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어, 존중을 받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서 원만한 인간관계를 맺기 위해서 서로 존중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장애인 포함해서 비장애인들도 모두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앞으로 또 도전해보고 싶은 활동이나 계획도 있으실까요?
저는 아무래도 지금 기관을 운영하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기관 운영에 대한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돼요. 장기적으로는 제가 장애인식개선교육 강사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더불어 행복한 세상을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가장 첫 번째이고요. 또 두 번째로는, 어, 저희 다양성 공감교육센터가 그런, 어, 활-, 사회를 변화시켜 나가는데 많은 기여를 함으로써, 어, 그냥 사회복지 관련된 어떤 장애 관련된 단체 혹은 기관으로서만이 아니라 하나의 어떤 교육기관으로서 큰, 어, 기업으로 성장해서 장애인식개선교육 강사라는 직업이, 어, 굉장한 전문성을 가져야 활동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직업으로 성장하는 데 기여하는 기업 교육기관으로 발돋움될 날을 한번 꿈꿔봅니다.
와, 정말 저도 꼭 그런 날이 오기를 옆에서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많은 현장에서 대표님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인터뷰는 우리 모두에게 다름이 아닌 가치의 의미를 다시 떠올리게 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장애인 뉴스 담다는 함께 살아가는 세상을 담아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